안녕하십니까? 오! <laughs> 동접입니다.
어?
오늘은 투미 부동산 컨설팅의 김재경 소장님 모시고 재개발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소장님 인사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동협티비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 주치 김재경 소장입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재개발 재건축 쪽의 전문가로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laughs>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예, 다 아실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그 빌딩 전문 채널 오동협 티비에 왜 재개발의 신이 오셨냐 하면은 제가 궁금해가지고 <laughs> 저도 빌딩 투자 남는 돈 있으면은 재개발을 살짝 묻어뒀다가 나중에 이제 쫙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좀 팔면 어떨까 싶은 생각 좀 하는데.
네. 네. 뭔가 돈 많으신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개발도 정말 관심 많으세요.
예.
단위가 몇백억 정도 되면 사실 다 빌딩 말고는 답이 없겠지만,
아니 몇백 있는 분도 뭐 재개발 그 묻어두는 거 한 오십 개, 뭐 칠십 개 묻어줄 수 있잖아요.
아, 여러 개는 일단은 법적으로 그렇게 여러 개를 못 사도록은 되어 있긴 해요.
음, 예, 음, 음.
근데 이제 하나를 산다 한다 하더라도 이 재개발 지역에 물건을 샀다라고 하면 이제 나중에 입주권, 즉 나중에 아파트를 받지 못한다라고 하면 굳이 안 사겠죠.
예. 그렇죠. 아파트 받으려고 사는 건데.
그렇죠. 아파트를 받는 게 가장 핵심인데 이 아파트를 받을 수는 있는데 주택수에 안 들어가는 일명 특수물건들도 존재해요.
음,
예를 들어서 뭐 도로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상가 이렇게 있는데, 일반적으로 상가 같은 경우는 현금 청산 당한다든가 아니면 상가밖에 신청이 안 돼요.
음,
그런데 우리가 재개발 지역에 있는 일명 꼬마 빌딩 같은 것들 있죠.
음, 음,
뭐 아마 <laughs> 건물은 더 전문이시겠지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꼬마 빌딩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예. 예.
뭐 말은 재개발 지역 꼬마 빌딩이야 하고 갔더니 아 이게 쎄해, 건물이 막 쓰러질 것 같아, 막 이런 어, 꼬꼬꼬마 아무튼 대지를 온전히 깔고 있는 막 이 층짜리 삼 층짜리 그런 애들도 한남뉴타운 성수전략좀 이런 데는 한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laughs> 꼬, 꼬, 꼬마 빌딩. 예. 예.
찍어보시겠어요?
십오억.
십오억? 아, 제가 일반 빌라도 이십억 얘기했는데 좀 더 한번 써보세요.
<laughs> 조금 더 올려야 될까?
네.
그러면 삼십억.
아, 한 사오십억 정도 합니다. 이 한남뉴타운 성수전략정비구역의 대지 막 그냥 사십 평, 오십 평 이렇게 깔고 있고.
빌딩보다 더 큰데요?
아, 그런가요?
예, 지금은 빌딩은 한 삼십억, 사십억짜리 제 인기 있는 상품인데, 사십오억 하면은 차라리 빌딩이 더, 더 고가인데요?
아, 아무래도 여기 오동협티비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빌딩 딱 관심 많잖아요. 그래서 뭐 일반적인 제가 재개발 얘기하면서 뭐 재개발의 개념이 어떻고 이런 것보다도 사실 좀 이런 얘기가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할 것 같거든요.
음, 음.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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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보면 실질적으로 내가 재개발을 딱 들어가려고 했었을 때 이미 솔직히 빌딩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집이
음.
아, 당연하죠.
어지간해서는 있어요.
예. 일단 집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 상가나 빌딩이나 이런 재테크로 가는 거지.
<laughs> 그렇죠.
예. 다 집이 있죠. 예.
왜냐면 지금 현 정권에서 세금 규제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음, 음.
대표 종부세가 완전 빵빵 터지다 보니까 이주택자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죠. 예.
뭐 조정 대상 지역 내 이주택자 되는 순간 종부세가 미친 듯이 튀어나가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주택은 못 사겠고, 그래서 비주거용 상품군으로 관리했더니 토지는 너무 어렵고, 뭐 상가는 솔직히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빌딩으로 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나마 제일 간단하고.
뭐도 뭐 빌딩은 왜 대지도 내가 깔고 있고, 그러니까 어, 그래 빌딩 또 건물주에 대한 로망 딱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아, 그쵸.
그렇죠. 네, 깔고 있고. 예. 전문직 위에 계신 분들이시니까.
그 투자하는 사람들 중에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아, 그래도 특히 주택만 쭉 투자해보는 사람들, 일반적인 사람들은 아니 지금 뭐 코로나고 뭐고 지금 이렇게 경기가 안 좋은데 건물 괜찮냐 이런 얘기도 한번 물어봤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 그랬었죠. 예, 예.
일반적으로 어, 아파트는 워낙 평상시 많이 투자해오던 상품이니까 아파트는 괜찮아.
그렇죠. 예.
근데 뭐 상업용 부동산들, 아, 이게 조금 어렵고 복잡한 것 같아. 그런데 어, 재개발이라는 게 있는데 재건축은 참고로 안 돼요. 재건축은 토지와 건축물 둘 다 있어야지만 입주권이 나오는데, 재개발은 토지만 있어도 입주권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그렇죠. 예. 아, 예.
건축물만 있어도 입주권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예.
꼭 주택이 아니라 상업시설이라 하더라도 입주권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얘기했었던 그런 통건물 같은 경우 혹은 도로부지 이런 걸로 아파트를 받을 수 있네.
음.
도로, 상가, 아니면 꼬마부 빌딩 이런 거에서 나오는 특징이 일단 취득세 사 점 육이네. 다주택자 취득세율 적용 안 받겠죠.
음, 예, 그렇죠. 예. 사 점 육이.
예를 들어서 이 주택자라고 하면 팔 점 사, 그리고 삼 주택자는 십이 점 사 퍼센트 취득세율을 매기게 되는데, 오, 이게 아니라 토지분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건물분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로 가겠네.
팔, 예. 음, 음,
그리고 종부세 미부과죠. 왜냐하면 뭐 토지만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건물만 가지고 있잖아요. 애초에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다주택자 종부세의 가장 큰 맹점 중 하나였었던 이 주택수 산입이 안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입주권이니까.
그리고 뭐 건물도 종부세가 부과될 수는 있겠지만 사실 그게 합산되려면 미친 듯이 과표가 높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제가 평생 소원이 건물로 종부세 한번 내보고 죽는 게 평생 소원이라고 얘기를 많이 드려요.
<laughs> 그러니까 건물로 종부세 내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죠? 예.
진짜, 진짜 완전 빌, 진짜 완전 빌딩 하나 들고 있지 않는 이상은.
예.
그렇다 보면 종부세도 상관없고, 또 양도세. 양도세도 주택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주택은 다주택자 중과세율 이 주택자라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일일 이후로는 이십 퍼센트 중과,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 중과가 붙게 되는데, 이런 거 중과세율도 없죠.
음.
일반 세율로 가니까.
음, 음,
그러니까 야, 이거 너무 좋은데? 내가 아파트를 이미 하나 가지고 있는데 재개발 지역에 예를 들어 뭐 통건물을 하나 가지고 있다고 쳐요. 혹은 도로부지를 가지고 있다 쳐요.
음, 음,
그건 실질적으로 난 아파트 투자를 두 개 한 거죠.
음.
근데 세금적으로는 따로따로기 때문에 어, 이거 너무 좋은데 하면서 지금 재개발 지역의 특수물건들로도 많이 오게 되고요. 그럼 여기서도 또 중요한 거는 진짜 돈 많은 부자들 있잖아요.
예, 예.
그 돈 많은 부자들은 아까 말했던 한남뉴타운 여긴 좋잖아요.
예. 그쵸, 예.
나 그냥 아예 사십 평대, 오십 평대 받을 거야.
음,
반포만 본다 하더라도 이십오 평, 이십오억, 삼십삼 평, 삼십오억, 사십 평대 사십오억 이게 보이니까 재개발 지역이라 한다 하더라도 건물은 건물이다 보니까 대출 다 받아가지고 갈 수 있는데 재개발 지역 특성상 그렇게까지 매매 금액을 높게 받기는 어렵고 매매 가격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대출 받을 수 있거든요.
예, 예. 그쵸. 평당, 평당 일억, 예. 예.
진짜 돈 많은 사람들은 대출도 안 받더라고요. 에이, 현금 가지고 있어봤자 뭐해. 근데 아파트는 더 못 사. 어, 근데 재개발에 그런 게 있어?